우리나라 최고의 산업 하면 아마 반도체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뭐 반도체 산업은 우리나라 수출 비중 1위를 찍고 있을 만큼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이니까, 실제로 우리나라를 방문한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처음 방문한 장소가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일 정도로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은 전 세계에서도 알아준다고 하죠. 와우, 이게 우리나라 반도체 클래스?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최근 보기만 해도 국밥 한 그릇 뚝딱한 것만 같은 든든함을 불러일으키는 우리나라 반도체 기술을 침 질질 흘리면서 바라보고 있는 국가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중국! 중국은 대기업의 보안체계가 강화되면서 기술을 훔쳐가기 힘들어지자 반도체를 연구하는 전 현직 연구원들에게 접근한다고 하는데요. 연구원들은 중국이 제시한 막대한 돈의 유혹에 넘어가 기술을 팔아넘기고 있다고 하죠. 이로 인해 2017년에서 2022년 9월까지 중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에 유출된 산업기술만 무려 112건이나 되고 피해 금액만 26조 원이 넘는다고 하네. 그러나 이들을 처벌하는 법률은 엄청 약하기 때문에 걸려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기술을 유출하는 사례가 계속된다고 하는데, 자 그럼 오늘의 1급 비밀, 한국의 반도체 기술 감사히 잘 먹겠다 해. 중국에 넘어간 반도체 기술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반도체 산업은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입니다. 2021년에는 반도체 산업이 우리나라 수출의 20% 정도를 찍으면서 수출 1위를 차지하고 있고, 2020년 기준으로 제조업 설비 투자의 45%가 반도체 산업에 이루어질 정도라고 하죠. 그만큼 반도체 산업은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한국 경제의 기둥이자 든든한 성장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2022년 5월 20일에는 우리나라를 방문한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먼저 한 일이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찾는 거였다고 하죠. 이게 바로 코리안 반도체. 이렇게 얇을 수 있다니. Oh my god, 아주 놀라운 기술력이야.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laughs> 영광입니다. 자, 더 멋진 걸 보여드리죠. 그거 정말 기대되는데 이런 놀라운 기술력을 가진 공장을 텍사스에도 지어준다니 so thank you가 아닐 수가 없구만. <laughs> 미국과 가깝게 지내면 제가 더 thank you죠. 자, 다음엔 이쪽으로 가시죠. 뭐 이런 식으로 바이든 대통령은 우리나라 반도체 기술에 큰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전 세계적으로도 알아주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난 2023년 1월 26일 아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죠. 아니, 우리나라 전 현직 연구원 6명이 반도체 기술을 유출해서 재판에 넘겨졌다는 겁니다. 이들이 반도체 기술을 넘긴 곳은 다름 아닌 중국. 전현직 연구원들이 유출한 기술에는 반도체 웨이퍼 연마 공정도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씀드린 웨이퍼란 실리콘이나 칼륨, 비소 등 단결정 막대기를 얇게 썬 둥근 판으로 반도체의 재료가 되는 얇은 원판을 말합니다. 이 웨이퍼는 연마제를 사용해 표면을 평평하게 해줘야 반도체의 불량률을 줄이고 한 개의 반도체 칩에 구성된 소자수를 뜻하는 집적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하죠. 즉 반도체의 핵심 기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것과 관련된 산업 기술을 중국 상하이에 있는 반도체 소재업체에 홀랑 넘겨버렸단 거야. 반도체 기술을 유출한 사람들은 국내 기업 세 곳에서 반도체 연마제 실험 자료를 촬영하거나 자료를 활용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서 중국 업체에 전달했다고 하죠. 이 일을 주도한 사람은 중국의 새로운 법인까지 설립해가면서 눈을 속이려고 했지만 국정원의 첩보로 수사에 나선 특허청의 기술경찰에게 덜미를 잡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된 것은 이게 처음이 아니라고 하네. 반도체 웨이퍼 연마 공정 기술이 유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 불과 10일 전인 2023년 1월 16일에도 전직 연구원과 브로커 등 5명이 반도체 기술 유출 혐의로 기소되는 일이 있었다고 하죠. 먼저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세메스는 세계 최초로 초임계 반도체 세정장비 양산에 성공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초임계란 정확히 초임계 유체를 의미하는데요. 이건 액체와 기체가 구분되는 임계점 이상의 온도 및 압력에서 존재하는 물질의 상태를 말하죠. 쉽게 말해 액체와 기체를 거의 구분할 수 없는 상태란 거지. 그리고 이걸 활용한 초임계 반도체 세정 장비는 완벽하게 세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도체는 반드시 깨끗하게 세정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도체 기판을 세정할 때는 아주 순수한 물을 이용한다고 하죠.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아무리 순수한 물을 사용해도 반도체 기판의 손상을 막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하지만 세메스가 개발한 장비는 초임계 상태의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반도체 기판을 세정하면 깨끗한 물을 사용했을 때보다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기가 막히는 기술을 중국에 냅다 유출해버렸단 거야. 심지어 세메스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개발에 성공한 인산약액으로 반도체를 세정하는 인산 세정 장비 기술도 유출을 시도했다고 의심 중입니다. 아니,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인 반도체 기술이 유출되었다고 하니 진짜 큰일 난 거잖아요. 이게 심각한 문제인 이유는 이 기술들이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된 것들이란 거죠. 여기서 말씀드린 국가 핵심 기술이란 국내 시장에서 차지하는 기술력, 경제적 가치가 높거나 관련 산업의 성장 잠재력이 높아 해외로 유출될 경우 국가의 안전 보장 및 국민 경제 발전에 중대한 악영향을 줄 우려가 있는 산업 기술을 말한다고 합니다. 뭐라고? 그런 기술들이 중국에 유출되었단 거야? 이거 말만 들어도 그 피해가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먼저 국정원 산업기밀보호센터에 따르면 2017년에서 2022년 9월까지 중국을 포함한 해외로 유출된 우리나라 기술은 무려 112건이나 되고 이 중에 36건이 국가 핵심 기술이라고 하네. 이건 한 달에 약 1.6개의 기술이 해외로 유출되었다는 소리죠. 그러다 보니 그 피해도 어마무시하다고 하는데요. 피해액만 무려 26조 931억 원. 2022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43조 3766억 원이라고 하니 삼성전자 영업이익의 약 60%나 되는 금액만큼의 피해를 봤다는 거죠. 아니, 삼성전자라고 하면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를 차지하는 기업인데 이런 기업 영업이익의 60%라고 하면 진짜 엄청나게 심각한 거지. 뭐 이런 식으로 기술 유출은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은 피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중국에 유출된 반도체 기술로 인한 피해도 심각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검찰은 초임계 반도체 세정장비 기술 유출로 삼성전자의 반도체 경쟁력이 약화되면서 산업 전반에 걸쳐 수조 원이 넘는 피해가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죠. 게다가 웨이퍼 연마 기술이 유출된 3개의 기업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작은 기업의 피해액만 1,000억 원 이상의 피해를 봤다고 추산했습니다. 그렇다면 규모가 더 큰 다른 기업들의 피해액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더욱 심각한 수준이란 거죠. 그렇게 피해가 심각하다고? 도대체 누가 왜 중국의 기술을 팔아넘긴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먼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도체 기술을 유출한 사람은 우리나라 반도체 회사에 다니던 전직 연구원 또는 현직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핵심 기술인 반도체를 연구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남부럽지 않은 대우를 받고 있어서 그런 짓을 할 이유가 전혀 없을 것 같잖아요. 하지만 기술을 유출한 연구원들의 생각은 많이 달랐다고 하죠. 그들은 중국이 제안한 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기술을 팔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보안 체계가 강화되면서 기술을 훔쳐가기 어려워지자 반도체 기술을 알고 있거나 접근하기 쉬운 연구원이나 반도체 업체와 거래관계에 있는 협력사를 찾아가 부자로 만들어주겠다라고 하면서 핵심 기술을 요구한다고 하죠. 실제로 초임계 반도체 세정 장비를 유출한 세메스의 전직 연구원은 퇴직 후에 직접 회사를 차렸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2019년 12월부터 3년 동안 세메스에서 빼돌린 기술 정보를 이용해서 반도체 세정 장비 등 20대를 제작해 중국으로 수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받은 돈만 해도 무려 1200억 원, 이 말은 즉 1200억 원을 받고 우리나라의 핵심 기술을 중국에 넘겼다는 거죠. 그리고 반도체 웨이퍼 연마 관련 기술을 유출한 사람도 돈 때문이란 것이 밝혀졌다고 하는데, 기술 유출에 앞장선 주범은 임원 승진에 실패하자 2019년에 중국 기업과 비밀리에 동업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이후 주범은 다른 기업 연구원을 살살 꼬셔서 중국 업체로 옮기게 했죠. 그들은 국내에서 받던 연봉보다 2배에서 3배의 연봉을 주겠다 라는 말에 범행에 동참했다고 하거든요. 실제로 반도체 웨이퍼 연마 기술로 재판에 넘겨진 6명 가운데 4명은 중국 업체 임직원으로 이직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돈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돈 때문에 기업을 넘어 국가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술을 다른 국가에 팔아버린다? 진짜 이거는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다 보니 정부도 기술을 유출한 사람들을 붙잡아 재판에 넘기고 있죠. 하지만 이처럼 처벌을 받을 수 있는데도 아직 돈을 목적으로 해외에 기술을 유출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니, 한 달에 평균 1.6개의 기술이 유출되는 것이 현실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이 처벌받을 수 있는데도 기술을 유출하는 이유는 처벌을 받더라도 그 수위가 너무 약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즉 산업기술보호법을 보면 국가 핵심 기술을 유출하면 3년 이상의 유기징역과 함께 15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 산업기술을 유출하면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죠. 국가의 기술을 유출한 것 치고는 그렇게 처벌 수위가 강한 것 같지는 않은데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기술을 유출한 사람들이 받는 처벌은 엄청나게 가볍다고 하네. 2022년 10월 7일 전국경제인연합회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산업기술보호법과 관련된 재판이 81건 열렸지만 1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사건이 28건으로 34.6%나 된다는 거야. 심지어 범인의 자유를 박탈하는 형벌인 자유형을 받은 건수는 37건이지만 여기에서 32건이 집행유예이고 5건만이 유기형이라고 하죠. 게다가 법원이 기술 유출 범죄에 대해 판결할 때는 지식재산권 범죄 양형 기준에 영업비밀 침해 행위를 적용해 판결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로 인해 최소 10개월에서 최대 6년의 징역형 처벌로 그친다고 하죠. 실제로 세메스의 협력업체 대표는 2018년 10월부터 2020년 6월까지 세메스에서 무려 925개의 산업기술을 빼돌렸는데요. 그러나 2022년 7월 그가 1심에서 받은 형량은 겨우 징역 1년 6개월이라고 하네. 아니, 한두 개도 아니고 거의 1000개 가까운 산업기술을 유출하고 이런 솜방망이 처벌을 받는다고 하니 걸리더라도 무조건 고를 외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야, 눈 딱 감고 나랑 같이 기술 팔아 넘기자니까? 이것만 팔면 우리 부자라고 부자. 아무리 그래도 기밀인데 이걸 파는 건 좀. 그리고 걸리면 평생 감방에서 썩어야 하잖아. 난 싫어. 이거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 야, 끼케야 징역 1, 2년이고 대부분은 집행유예로 끝난다니까. 진짜? 아, 양심에 좀 찔리긴 하는데. 좋아, 부자 한번 돼보자고. 뭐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기술을 팔아넘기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나라가 가벼운 처벌로 문제가 되는 가운데 한편에서는 외국의 처벌을 본받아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외국의 처벌 수위를 보면 우리나라와는 비교도 안 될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대만의 경우 기술을 유출하다 적발 시 무려 간첩죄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하죠. 이로 인해 최대 12년의 징역형과 최대 1억 대만 달러, 한화로 약 41억 1,600만 원의 벌금을 물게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미국은 국외로 추방해버리기도 한다고 알려져 있죠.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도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한 법안을 발의하는 중입니다. 지난 2022년 12월 8일에는 산업기술보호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고 하죠. 계속되는 산업기술 유출로 인해 우리나라 산업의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하루빨리 기술 유출을 막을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중국에 우리나라 기술을 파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분노를 금치 못하면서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